예, 일월 오일 날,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오일 날 아무 말입니다. 이 동영상은 굳이 안 들으셔도 돼요. <laughs> 턴이 아무 말을 아무렇게나 하는 거기 때문에 주식 일도 도움이 안 된다 하는 거. 아, 우리 촐레님이 내가 얼어 죽을 것 같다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얼어 죽지는 않을 거야. <laughs> 나는 저는 뭐 맨발로 그 눈이 오든지 비가 오든지 그런 거 상관 안 해요. 아, 그런 사실은 이 멘탈 어빌리티가 있죠. 그래서 주식을 하면서도 좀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찬바람이 불고 그 땅이 얼었고 영하로 내려가기나 말기나 간에 <laughs> 그럴만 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을 하면서도 그런 흔들림이 없죠. 대신 아, 우리 영희누님 말씀하시는 거대로 목이 좀 쉬갖고 어어 하는 거는 있지. <laughs> 있지. 늙어가 지랄빙 하고 있는 건 아닌가 모르겠다. 아, 성공님이 말씀하셨는 그 뭐냐, 아, 그 뭐지? 성공님이 말씀하셨는 그 저거 아, 신발에 대해서는 내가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은 오늘은 제가 찾을 시간이 없어. <laughs> 어, 우리 강냉이님, 위대한 강냉이님, 아, 오늘 문자 우리 했죠. 주말에 통화합시다. <laughs> 통화하자 하는 거. 그리고 송님, 송님 그 뭐고 저거 그 아, 맨발 걷기는 해봐 그랬지. 발에 발에 파상풍 걸린 것 때문에 하는데, 아, 웬만해가 파상풍 안 걸려. 그러고 예방접종 맞고 걷든지 뭐 그러면 될까 아이가. 그래서 조심조심해가 대신 이제 뭐 해야 되나, 남들이 걸었던 데는 걸어, 아니지, 안 걸었던 데 걸으면 안 돼. 깨끗이 그 해놨는데 그런 데 걸으면 되겠지. 나중에 날 풀리면 걸어봐라. 강냉이님 문자 한번 해요. 아이, 통화하며요. <laughs> 와, 일 년 동안 턴에 멤버를 하셨던 분이신데, 아따, 진짜 신중하신 분이시네. 이제 한번 통화를 하게 되네. 나는 강냉이님 회사 생활 많이 하시갖고 저는 통화가 안 어려우시겠나, 주식 매매가 안 힘드시겠나 그래 생각했는데, 하여튼 이번 기회에 통화해봐요. <laughs> 성공님 알았죠? 내가 신발 따로 한번 알아볼게. 아, 철래 나가야 고마워요. 항상 이, 이 늙은 아저씨를, 할아버지를 신경을 써줘가 예뻐 예뻐. <laughs> 영희누님도 요번에 레브 수익 많이 나고 있지? 그래, 그래 매매하면 되는 거다. 그러니까 막 팔아뿌는 게 아니고 어떨 때는 팔고 어떨 때는 안 파는 거야. <laughs> 이 말이 이제 좀 가슴에 와닿을 거라. 어떨 때는 팔고 어떨 때는 안 파는 거라고. 같이, 그러니까 가격이 예를 들어서 구천 원에서 주식 초보들이 이래 안 하나. 구천 원에서 천 원 올라 만 원 되마.
이거는 팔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럼 다음에도 똑같이 하려고 드는 거라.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런 부분이 아니라고. 구천 원에서 구천 만 원이 돼도 어떤 경우에는 안 팔고 어떤 경우에는 파는 거야. 어떤 경우에는 반 팔고 어떤 경우에는 안 파는 거지. 그런 거가 주식 투자인데, 거의 다 보면은 이 구천 원에서 만 원 올라가면 이걸 팔아야 된다 또는 안 팔아야 된다 그런 논점을 가지고 있단 말이지. 주식하는 많은 초보들이. 그게 개소리에 속한다는 거지. 그런 법칙은 없다 알았죠. <laughs> 그래 내가 예전부터 이런 기법은 없다라는 이야기를 자꾸 했던 거야. 그러면 이제 또 딴소리하고 그런 서로 동문서답을 하는 거지. <laughs> 됩니까? 그리고 영희님은 크리스찬이시니까 겨-, 내가 거듭 말씀드리는데 예수님의 영역을 건드리지 마라 하는 거야. 그 영역을 건드리면, 예수님의 영역을 자꾸 건드리려고 하면은 예수님 싫어하셔. <laughs> 알았죠? 그 부분은 그냥 기도하는 거지. 그리고 그 외적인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가 답을 찾아내는 게 좋겠죠. 예, 잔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태님, 위대한 태님은 끝까지 수익을 무지막지하게 내고 있으시네. <laughs> 축하합니다. 아, 그러고, 아, 저 빼먹는 분 있으면 죄송하고요. 아, 삼성전자의, 삼성전자의 그 외국인들 매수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아, 어찌나 기분 좋은지. 아, 그동안 계속 외국인들 패턴 때문에 정말 불안했었거든. 삼성전자에 대해서. 아, 정말 불안했었거든. 불안불안했는데, 아, 이제 나는 삼성전자 안 올라가도 돼. 외국인들이 사기만 사면 돼. 그러면은 마음의 안정이 잡히고 주식을 주식같이 바라볼 건데, 지난 작년 구월부터 삼성전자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하면서 아, 턴 같은 경우 굉장히 혼란이 좀 오고는 있었어. 그러나 이전에 매수가들을 말씀을 드리는 지점도 있었지만 동시에 외국인들이 끝없이 팔고 있었기 때문에 도대체 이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이런 어떤 생각들이 많았었거든. 도대체 왜 이렇게 할까? 내가 알고 있던 삼성전자 기존의 매매 패턴과 너무 많이 다르니까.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건 굉장히 좋아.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라. 외국인들이 매수하면 삼성전자에서 자사주 십 조 매수한다 했잖아. 그럼 이거 두 개만 해도 삼성전자 올라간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십 조 매수하는데, 자사주 매수하는데 외국인들이 만약 매도를 한다면 그건 이야기가 다른데, 외국인들이 조금씩만 매수만 해줘도 또는 매수를 안 하고 매도만 잘 안 해도 그냥 들고만 있어도 삼성전자의 자사주 십 조 매수를 하게 되면 당연히 주식은 올라가겠지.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사주 십 조 매수하는 거 까먹는 거 아니지? <laughs> 그런데, 그런데 외국인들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매수에 동참을 하고 또는 막 사, 그러면은 삼성전자 십조 매수는 이건 기관들이 하고 있거든. 어, 기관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오늘도 기관이 샀잖아. 그러면 삼성전자 십조 매수하고 외국인들 매수하고 이게 왜 주식이 안 올라가겠노? 생각을 해봐라. 왜 개인들이 아무리 많이 팔아도 이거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지. 그런데 거기에 관건이 외국인이었거든. 그동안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기 때문에 이 십조 매수하는 게 빛이 발하는 거지. 그런데 지금 외국인들이 포지션 탁 바꾸면 삼성전자 올라갈 수밖에 없어. 더 잘 올라가겠지. 야들이 팔지만 않으면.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 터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제 이 방송 듣는 분이 계시면 삼성전자는 외국인들과 지금 관계가 많다는 이야기가 뭐 하면 개인들이 지금 많이 샀는 것들이 있어. <laughs> 그런데, <laughs> 그런데 있잖아. 내가 육만 원 원래 회복된다 하더나. 어, 웬만하면 회복된다는 방송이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예언이 있었거든, 예측. 어, 그런데 어, 만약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사고 개인들이 미친, 아니지, 삼성전자 십조 자사주 매수를 계속하게 되면 칠만 원도 뚫겠지. 그건 알 수 없는 거야. 어, 그건 알 수 없는 건데, 이건 이제 턴의 개꿈이지, 망상인데, 어쨌든 간에 그런 관점에서 외국인들 매수에 대해서 굉장히 그 불안불안, 지금 외국인들이 좀 샀다 좀 팔았다 이래 하는, 이래 해도 돼. <laughs> 계속 파는 것만 안 하면 돼. 외국인들이 끝없이 사기를 원하지도 않아. 야들이 좀 샀다, 야들이 좀 팔았다 그래도 된다 이 말이다. 왜 그러니까 자사주 매수가 있기 때문에. 알아듣겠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건 꿈인데, 개꿈인데, 개, 주식 초보들 것이 개꿈을 꾸면 이래 되지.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사면서 어, 삼성전자 자체에서도 자사주 십조 소, 매수 소각 이 이슈를 계속 해버리면 왜 되겠노? 주식은 팔만 원도 뚫을 수 있고 십만 원도 뚫을 수 있겠지. 그건 모르지. <laughs> 그걸 왜 알겠노? 이런 개꿈도 안 꿔보는 거지. 근데 어쨌든 그런, 어, 생각의 결 속에서 원래 개꿈은 턴의 전문은 아니니까 나는 사람인 관계로 개꿈은 안 꺼. 안 끌려고 노력하지. 그래서 인간의 관점에서 인간적인 꿈으로 보자면 외국인이 샀다 팔았다면 좀 해줘도, 어, 삼성전자의 기관 매수를 통해서 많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육만 원 안 뚫겠나 이런 생각을 해. 승혜님은 아래 내가 목표 단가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지? 아, 그런 생각들 때문에 그 목표 단가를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이런 목표 단가를 승혜님도 한번 가지면 턴을 안 바꿔 올려내도록 죽어도 <laughs> 죽었다 깨도 그거를 어떤 상황이나 그 관점에 따라 왔다 갔다 거리면 어, 주식을 하는 성향이 아니야. 그건 주식하면 안 돼. 딴 걸 해야지.
어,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명확한 근거를 갖고 가졌는 어떤 판단이나 결론들은 절대로 안 바꿔. 그걸 바꿔버리면 주식이 안 되거든. <laughs> 그래서 우리가 그 토요일 아닌가 우리 승현님 통화할 때 내가 삼성전자 목표가를 이야기했던 거가 그런 관점에서 그랬던 거야. 이 외국인과 아, 자사주 매수 관점에서 그런데 지금 어쨌든 오늘 하여튼 그랬다는 거. 어쨌든 오늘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 뭐냐 자사주를 그 매수를 하고 있는 지점들, 아, 이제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것들은 굉장히 턴은 기분 좋다. 또 뭐 팔아도 돼. 그리고 주식이 좀 내려가도 돼. 그런 거 상관 안 한다는 거지. <laughs> 그렇게 뭐 의미 있나. 그리고 우리 영희 누님은 삼성전자에서 수익이 벌써 나, 났다고 지난주에 했잖아. 그럼 더 많이 났겠네. 축하한다. 오늘 팔 때냐고. 아닙니다. 알았지. <laughs> 어, 단타를 하려고 하면 뭐 알아서 하고 뭐 그렇다 치고, 예, 넘어가가. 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날, 일월 육일 날 턴이 이전에 이천삼백팔십일에 갔을 때, 아, 이때도 투자자들한테 주식 사라 사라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역시 이번에도 안 통하더라는 거지. 안 통하는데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 맞았는 게라. <laughs> 지금 보면 그렇지. 물론 원래 또 다시 장이 여기까지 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매수 타이밍은 이때가 맞았는 거라. 이때가 맞았는데 이때 내가 여러 투자자들한테 이야기해 보여 오만 개소리들이 나, 날아오더라는 거지. 그래서 원래 역시 아, 투자자들하고 이야기를 깊이 있게 하는 건 안 좋다는 결론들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예, 마무리하고 저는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나는 사랑하는 아들하고 놀아야 되겠지. 아, 그러고 대구 주식 강연을 아, 뭐고 모든 기존에 계시던 에스멤버 대구 분들이 다 참여 의사를 밝혀가 터는 아주 <laughs> 기분 좋아 사실은. 근데 아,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들 그거 축하할 일이야. 축하받을 만한 일이야. 선택을 잘했는 거야 여러분들. 터는 참여하기 전에는 막 해, 뭐 오마 오고 뭐 오지 말마 오지 마 이카잖아. 보통은 이래 말하잖아. 내한테 오면은 돈을 끄는 방법을 가르쳐 줄까 이래 말하지만 터는 그래 이야기 안 하잖아. 오든지 말든지 너가 선택해라. 왔다 갔다 거리면 오지 마라. 내가 일 차 주식, 예, 아니지, 아니지. 예비 일에서 대구 주식 삼 차 주식 강연에 예비 일에서 안 카잖아. 쓸데없는 사람 오지 마있어. 이렇게 했잖아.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의사결정을 하고 나니 턴이 뭐카노? 그거 축하받을 일이라고. 여러분들 선택을 굉장히 잘했는 거야. 물론 여러분들의 노력도 필요하겠지. <laughs> 어, 선택을 잘했는 거야. 턴은 이런 방법들을 좀처럼 안 가르쳐 주거든. 내가 고생했는 방법을 뭐라 가르쳐 주노?
배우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모르면 진짜 골 아픈 게 이런 방법이겠죠. 그래서 거듭 축하한다는 것과 날짜를 빨리 정해. 오래오래 질질 끌지 마라 그랬죠. 퍼뜩퍼뜩 해라. 이번에는. 이번에는 턴이 뭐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사나 이런 의사 결정 과정에 전혀 뭐 뭐라 카노 그 존중이라기보다는 그런 것보다는 턴이 그냥 내 마음대로 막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뭐 올라면 오고 말라면 말고 올 사람들이 날짜를 정하면 그냥 하는 거고 뭐 이런 의사를 밝히고 있으니까 빨리 의사를 결정해가 날짜를 박으라 하는 거. 그러고 오면 돼. 뭐 그리 복잡하노. 상황이 있고 바쁘면 어떡하냐고. 그러면 안 오면 돼. <laughs> 그러고 미리 이야기하는데 주식 강연료를 이번에 수강료를 입금을 딱 하고 나면은 안 돌려준다 그랬지. 그래서 생각 잘해래. 입금되면 못 받는다. <laughs> 올라, 그 이 말이 뭐고, 올라고 마음 먹으면 그냥 오라, 오라가는 거지. 그리고 헷갈리면 오지 말라는 거지. <laughs> 그러고 올라고 결심 있는 분들은 거듭 축하한다는 거. 물론 어, 그렇다는 거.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삼성전자가 외국인이 사니까 속이 시원하네. <laughs> 오늘 며칠고, 예, 일월 오일이제. 예, 저는 아무말 방송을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뭐 주식 종목 추천 이런 거 안 할까 싶어. 예, 모두들 즐겁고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추워서 얼어 뒤질 것 같다. 영희누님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따뜻한 물 먹게. 태연님도 저 신경 써줘가 고마워요. <laughs> 촐레도 고맙고 고맙대. 송님도 제 발이 찔릴까봐 그 하시는데 고맙습니다. 저 신경 써주시는 사람들은 전부 우리 핀 고마워요. 아, 동진님이 오시면 좋겠는데 동진님 뵙고 싶은데 어떤 분인지 궁금해. 예, 모두들 즐겁고 편하고 좋은 저녁 되시고 춥지 마요. 끝.